A하고 이게 맞는 거죠. 그쵸? 이게 맞아. 근데 지금 얘랑 얘랑 어때야 돼? 서로 같아야 돼. 얘랑 서로 같아야 돼. 그치? 이게 접선이었다면서. 그럼 뭐가 돼야 돼? 누구는 마 2t 플러스 a 2의 t, 얘가 뭐가 돼야 돼? 0 돼야 돼. 0 돼야 돼. 얘랑 누구를 연립해? 얘랑 연립하는 거, 연립하는 거야. 연립하잖아? 그럼 요게 현재 2라면서, 2라면서, 그쵸? 이게 2니까 t가 얼마야? T가? T가 1인 거죠. 그쵸? T가 1이야? T 대신 1 대입하면 a는 뭐야? A는? 1 대입하면 a는 2분의 2인 거죠. 그치? 이렇게 a를 구한단 말이야, 접할 때를. 이해돼? 다시 이게 무슨 문제로 파악한 거야? 얘랑 얘랑 접할 때 a 값을 구하시오. 기울기 문제로 파악하고, 기울기가 2니까, 접선이 2니까 접점 미지수, 접선은 2. 이게 1번식, 2번식은 다 전개를 했어. 얘를 지나고 기울기 A 전개했어. 그치? 얘는 똑같아야 돼. 이 두 개 연립한단 말이야. 그치요? 근데 이렇게도 풀 수 있어야 돼. 그치? 근데 뭘 풀어? 뭘 푼다고? 이걸로 풀어볼게. 이거 풀어볼게. 그치? 이거 풀어볼게. 가보자. 접한다며. 1번식은 내가 T에서 접한다고. T에서. T에서. 1번식은 뭐야? FT와 G 똑같은 거죠. 그쵸? 1번식 FT A 2의 T승 GT 얼마입니까? 2T 맞아요? 이제 미분한 다음에 대입한 다음에, 그치요? 미분한 다음에 T 대입 얼마야? A 2의 T승 2인 거죠. 개 쉽지 않습니까? 여기에 2를 집어넣어. T가 얼마? 1인 거죠. T가 1이면 A는 얼마? 2분의 2 끝. 2 됩니까? 괜찮잖아. 접선 문제는 이렇게 풀 때 좋을 때가 되게 많단 말이야. 진짜 많대. 어려울수록. 어려울수록, 그쵸? 기억을 합시다. 꼭 기억을 하시고. 됐죠. 이렇게 받고, 우리가 혹시 마플 좀 잠깐 풀어주면 안 될까요? 마플을 접선을 좀 보시면 현재 어디쯤이죠? 접선 문제가 어느 정도냐? 많지 않네. 요거랑 내가 연습 문제를 좀 내주면 되지 않을까? 지금 극대극소를 나가기가 너무 애매하고 좀 섞여 있거든, 이거. 내가 진도를 그만 나갈게. 그만 나가고 차라리 좀 같이 풀 문제들을 좀 상의를 한번 해보자. 이 앞단원 연습 문제가 너무 중요해서.
자, 중요한 문제 하나 풀어볼게. 자, 267번. 자, 우리 뭐죠? 요 바이블. 자, 진도는 그만 나갑니다. 앞단원 연습 문제 중에서 267쪽에 20번 문제 별표를 두 개쯤 하시고 요걸 한번 풀어보자. 267페이지에 20번 문제입니다. 이를 한번 풀어볼게요. 정답은 125분의 35라고 합니다. 125분의 35 정답이면은 요 답이 나오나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자, 볼게요. 내가 연구를 한번 풀어보자. 우리가 애들이 이 문제를 이렇게 많이 푼대. 일단 1계도 함수를 내가 먼저 보여. 1계도 함수를. 1계도 함수는 dy dx가 맞고 dy dt dx dt 맞는 거잖아. 그렇죠? 이건 분명해. 구하자. 미분을 칠게. 2의 t승이고 플러스 2의 마트승이죠. 겉미분, 속미분 했더니 이거 플러스가 돼버려. 그렇죠? 그럼 얘 미분 치면 요거에다가 겉미분, 속미분 이렇게 맞는 거죠. 그렇죠? 따라왔어? 근데 봐봐. 이렇게 풀면 돼, 안 돼? 쌤, 이계도 함수는 얘를 한 번 더 미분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2의 t승 플러스 2의 마티승, 2의 t승 마이너스 2의 마티승. 겉미분, 속미분, 겉미분, 속미분. 그렇지? 이거 절대 안 돼. 절대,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이렇게 아니란 말이야. 그렇지? 아니란 말이야. 왜 아닌가 하면은, 이유가 뭔가 하면은, 우리가 이 녀석은 결국은 뭔가 하면 이거 아니야. 이거 인정해? Dy dx를 한 번 더 미분하는 거거든? 한 번 더 뭘로 미분하는 거야? 이 이계도함수라는 얘기는 한 번 더 뭘로 미분하는 거야? 분명 x로 미분하는 거야, 한 번 더. 여기 1계도 함수 있잖아, 그치요? 얘를 x로 미분해야지, 얘를 x로 미분해야지 이계도 함수인 거야, x로. 괜찮습니까? X로 미분, 그치? 그럼 얘를 x로 어떻게 미분해? 무슨 미분법 써야 돼? 음함수 미분법, 그치요? 음함수 미분법, 그치? 그러니까 얘를 먼저 뭘로 미분한다고? 얘를 t로 미분 친 다음에 뭘 쓰면 돼? D, T dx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얘를 먼저 얘를 x로 미분했다는 뜻은 얘를 t로 미분한 다음에 이만큼을 곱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이해됩니까? 그 생각을 해야 되겠지. 이 함수는 가보자. 얘를 x로 미분을 먼저 친대. 얘 결과물 얘잖아. 그렇죠? 얘를 t로 먼저, 미안. t로 먼저 미분한다. 그렇죠? T로 미분 얼마야? 2의 t승 플러스 2의 마티승 2의 t승 얼마? 마이너스 2의 마티승. 겉미분 속미분. 네, 여기까지 한 거, 여기까지 한 거. 그렇죠? 이제 dt dx다. Dt dx는 이미 구해놨죠. 그렇죠? 이게 무슨 수야? 이 역수인 거죠. Dt dx는 이 거꾸로 한 거야, 거꾸로 한 거야. 그렇지? 거꾸로 한 거야. 얘를 거꾸로 한 건 뭡니까? 뭐분의 1이야? 2의 t승 플러스 2의 마티승분의 1. Dx dt가 얘니까 거꾸로 한 거지. 곱한단 말이야. 여기에 뭘 대입해? ln2만 대입하면 답이란 말이야. 그렇죠? 너무 중요해. 너무 중요해. 그렇죠? 맞습니까? 역시 나오면 오답률이 상당히 높은 문제들. 그렇죠? 안 내시는 게 문제인데 오답률이 상당히 높은 문제들 우리 잘 체크를 하셔야 돼. 그렇지? 이거 놓치면 큰일 납니다. 그렇죠? 오케이. 중요한 문제를 한번 살펴봤고, 얘들아, 일단 얘들아 오늘 좀 결석한 친구들이 좀 많고 해서 진도는 여기까지 나오고 여기까지 합시다. 여기까지 하고 얘들 과제물을 좀 알려드릴게요. 과제물은 일단 좀 적어놔야겠다. 나도 좀 적어놓을게. 우리가 마플은 몇 번까지 풀면 됩니까? 마플은 몇 번까지죠? 마플은 1283번 3번하고 그 다음에 바이블 숙제 많이 없습니다. 바이블 연습 문제를 좀 풀게. 앞에 단원이 너무나 중요해서 이건 좀 어렵지만은 꼼꼼히 짚고 넘어갈게. 264 269 264 269 264 269 풀어보시고, 접선은 혹시 할 게 있나 봅시다. 접선은 접선 연습 문제는 별게 없는데 그래도 풀래? 접선 연습 문제도 할 거 맞나? 이 정도 될까? 이 정도면? 이 정도 할게. 이 정도만. 바이블 오케이. 앞단 연습을 잘 하시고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내일 수능 수업 있고 10시에 이건 다음 주까지 하는 거고, 고생했습니다. 갑시다. 여기까지 할게요.